안녕하세요. 민수맘입니다. 6월 24일 서산법원 관할 경매 진행 물건은 63건이며 지역과 용도별로 입찰을 중심으로 살펴볼게요. 6월 24일 서산지역 아파트 경매 물건은 3건이며 2023 타경 58396 센트럴 코아루 아파트는 대항력이 있어 입찰하면 안 되는 물건이며 2024 타경 62019 늘푸른 오스카빌은 최근 저층 실거래가가 9천만 원이라 유찰이 예상되지만 백이동은 인기동이라 실거주 입장에선 최저가 정도로 입찰할 수 있겠네요. 6월 24일 서산지역 주택가 다가구 경매 물건은 4건이며 2023 타경 51357 어송리 주택은 토지 면적도 넓고 건물도 많아 낙찰은 예상되지만 낙찰 후 주택에 대한 수리 비용이나 인테리어 비용은 많이 들 것으로 보이며 나머지 물건은 최저가가 높아 유찰이 예상됩니다. 6월 24일 서산지역 공장 및 기타 경매 물건은 4건이며 2023 타경 4894 공장은 금속 공장이라 인근 소유자나 목적을 같이 하는 업종은 입찰이 있을 것으로 보이며 나머지 물건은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유찰될 것 같네요. 6월 24일 서산지역 임야 경매 물건은 2건이며 2건 모두 많이 유찰되었지만 가치는 없기에 이해관계인이 입찰하지 않으면 유찰될 것 같아요. 6월 24일 서산지역 농지 경매 물건은 4건이며 2024 타경 50849 문산면 고산리 농지는 감정가가 지나치게 높아 많이 유찰된 것처럼 보이지만 처음부터 위치나 주변 환경을 보면 가치는 없는 편이지만 면적과 최저가를 보면 입찰할 수도 있으며 2024 타경 54841 중앙리 농지는 바다와 가깝지만 도로는 비포장이라 가치는 떨어지기에 이번 경매선 최저가를 보면 나머지 물건과 함께 유찰이 예상됩니다. 6월 24일 당진지역 아파트 경매 물건은 3건이며 2024 타경 52692 원당마을은 대항력이 있어 입찰하면 안되며 2024 타경 60020 우민을 사랑은 대항력이 있으며 보증금은 7천만 원이라 그 이상으로 입찰해야 하는데 경매 물건이 저층인 점과 미납관리비를 감안하면 유찰될 것 같네요. 2024 타경 61269 이 물건은 최근 실거래가가 1억 6에서 7천 정도라 최저가 정도로 낙찰되거나 유찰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6월 24일 당진지역 공장과 주택은 5건이며 2023 타경 56130 농가주택은 이 지역은 과거부터 고가라 감정가가 많이 높아 몇 차례 유찰되었지만 용도가 없기에 현재도 저렴하진 않지만 이해관계인은 입찰할 수 있겠으며 나머지 물건은 최저가가 높아 유찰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6월 24일 당진지역 임야 경매 물건은 7건이며 항상 언급하듯이 요즘 임야는 용도가 없어 일부를 제외하고는 용도가 없어 대부분 유찰이 예상되는데 2024 타경 1069 송산면 임야는 맹지지만 최저가를 보며 채권자를 비롯하여 이해관계인 정도 입찰이 예상되며 2024 타경 52302 이 물건은 감정가가 많이 높아 현재도 많이 유찰되었지만 저렴하지 않은 편이라 나머지 물건과 마찬가지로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입찰이 없을 것 같네요. 6월 24일 당진지역 농지 중 전은 6건이며 2024 타경 2499 금천리 토지는 농지로 본다면 비싸지만 이 지역은 자연녹지로 현재 최저가를 보면 시세보다 저렴하게 투자보다는 목적이 있다면 입찰할 수 있으며 나머지 물건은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유찰될 것 같네요. 6월 24일 당진지역 농지 중 답은 8건이며 2022 타경 55796 삼봉리 토지는 지난 경매에서 매각되었으나 잔금을 미납하여 재매각으로 나왔기에 보증금은 20%이며 이번 경매에서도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유찰이 예상되며 2024 타경 1571 초대리 농지도 면적이 작고 맹지라 가치는 없지만 인근 소유자나 이해관계인은 입찰할 수 있으며 나머지 물건은 최저가가 높아 유찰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6월 24일 태안지역 주택가 영업용은 4건이며 2023 타경 6340 이 물건은 일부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고 토지는 일반인은 가치가 없어 이해관계인이 입찰하지 않으면 유찰이 예상되며 2024 타경 1120 다가구 주택은 수리할 곳도 많기에 반드시 답사를 통해 체크해야 하며 2024 타경 4709 정중리 주택은 바다와는 좀 멀지만 전원과 바다를 즐길 수 있게 실거주자는 입찰할 수 있으며 토지 면적이 작기에 다른 물건과 함께 유찰이 예상됩니다. 6월 24일 태안지역 임야 경매 물건은 4건이며 2024 타경 2109 신혼리 토지는 접도구역이며 토지는 요지에 있지만 요즘 경기가 하락으로 용도가 없기에 쉽게 입찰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2024 타경 2260 승옥리 토지는 바닷가 해수욕장 부근이라 가치가 높아 보이지만 맹지라 용도가 없으며 나머지 물건도 이해관계인이 입찰하지 않으면 유찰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6월 24일 태안지역 농지 경매 물건은 6건이며 2024 타경 54615 승원리 농지는 꽃지 해수욕장과 가까워 예로부터 지가가 높은 편이지만 농업진흥구역이라 가치는 떨어지며 농지로 본다면 최저가는 엄청 비싼 편이지만 24년 거래가를 보면 다음 정도엔 입찰할 수도 있겠네요. 나머지 물건은 이해관계인이 아니면 유찰이 예상됩니다. 6월 24일 태안지역 기타 경매 물건은 4건이며 선박은 오전에 유찰되면 오후에 2차 경매가 있어 확인 후 입찰해야 하며 나머지 물건은 최저가가 높아 이해관계인이 입찰하지 않으면 유찰이 예상됩니다. 오늘도 민수맘 경매 유은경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